안녕하세요, 남짱입니다. 어느샌가부터 피씨에서 나이트크로우 채팅창이 화면 내에서 사라지더라고요. 지금 글이 계속 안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? 근데 이거를 엔터를 이렇게 누르면은 이제 글들이 이렇게 올라오지만 이 창을 내린 다음에 이 화면 자체에서는 계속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채팅창이 이렇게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채팅창 보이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윈도우 메뉴 옆에 있는 찾기 버튼 있죠? 거기에 날짜 및 시간 변경이라고 입력을 해주세요. 그리고 실행을 시키시면 날짜 및 시간 설정 화면에 들어갑니다. 여기서 자동으로 시간 설정, 이거를 한번 체크를 푸셨다가 다시 또 설정을 해주십니다. 이렇게 여기서 하셨죠? 자, 이제 화면 보겠습니다. 지금 설정을 풀었다가 다시 체크를 했더니 이렇게 화면이 뜨는 거 보이시죠? 네, 간단합니다. 저도 채팅창을 엔터를 입력해야지 보여지는 이런 현상 때문에 참 많이 답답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와 같은 현상이 발견되면 이렇게 해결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이요. 네, 감사합니다. 남짱이었습니다.